하루에 150번도 넘게 휴대폰을 확인하면서도 자신이 그러고 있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한 적이 있나요? 스마트폰 중독이 기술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자신의 내면에서 도망치려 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몇 시간 동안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며 화면에 빠져 마치 최면에 걸린 듯 시간을 보내거나 불안하거나 공허함을 느낄 때마다 자동으로 휴대폰에 손이 가는 것을 발견한 적이 있나요? 칼 융은 거의 한 세기 전에 이런 행동을 예견했습니다. 우리가 의식으로 가져오지 않는 모든 것은 운명으로 나타난다고 말이죠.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디지털 기기들은 우리 내면의 그림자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신의 디지털 의존성이 융이 그림자라고 불렀던 것, 즉 당신이 거부하거나 부정하는 자신의 측면들의 투영이라는 것을 밝혀보겠습니다. 끝없는 스크롤 뒤에는 관심을 갈구하는 깊은 불안이 존재한다는 것과 진정한 변화는 기기를 포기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당신의 정신에서 나타내는 것을 의식적으로 통합하는 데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전화기를 잡고 싶은 그 참을 수 없는 충동을 느낄 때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탐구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바쁜 건축사무소에서 일하는 34세 건축가 수진을 상상해보세요. 매일 밤 침대에 누우면 그녀는 일찍 잠자리에 들겠다고 스스로 약속합니다. 하지만 어김없이 잠깐만 뭔가 확인해봐야겠어 라며 휴대폰을 집어들고 2시간 후에는 여전히 인스타그램 피드를 스크롤하며 모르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고 자신의 것이 아닌 삶을 살고 있습니다. 수진은 깨닫지 못하지만 매번 그렇게 전화기를 집어들 때마다 실제로는 자기 자신과의 마주침에서 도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밤의 정적, 방의 고요함, 하루의 무게, 이 모든 것들은 억압된 감정들이 떠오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하지만 화면의 빛은 유혹적인 도피처를 제공하며 무의식 깊은 곳에 그림자를 숨겨두는 방해 요소가 됩니다. 융은 이것을 투영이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Intro end, intro end. 자신의 불안과 마주하는 대신 수진은 소셜미디어의 완벽한 이미지들에 자신이 살지 못하는 삶을 투영합니다. 자신의 외로움을 처리하는 대신 좋아요와 댓글을 통해 피상적인 연결을 추구합니다. 직업적 불안감과 맞서는 대신 쉬운 성공을 약속하는 동기부여 영상들에 빠져듭니다. 하지만 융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혁명적인 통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술이 이런 패턴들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단지 그것들을 보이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우리의 화면들은 우리의 그림자가 놀라울 정도로 명확하게 반영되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디지털 강박 행동은 모두 인정되고 통합되기를 요구하는 훨씬 더 깊은 무언가의 증상입니다. 과도한 디지털 콘텐츠 소비를 설명하기 위해 인기를 얻은 brain rot, brain rot, 뇌 부패라는 표현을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실제로 부패하고 있는 것은 뇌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과 함께 현재에 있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많은 방들이 있는 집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림자는 우리가 내면의 집을 시끄러운 쇼핑몰로 바꿀 때 나타납니다. 끊임없는 외부 자극과 오락거리로 가득 차서 우리의 진정한 본성이 머물러 있는 조용한 방들을 찾아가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융은 이런 내적 공허함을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성장의 입구로 여겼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단 24시간 동안만 스크린 사용을 제한당한 청소년들이 마약 금단 현상과 유사한 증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금단 현상을 겪고 있던 것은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이 제공하는 도피 메커니즘이었습니다. 그림자와의 대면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안전 밸브였습니다. 융은 이 젊은이들이 오랫동안 화면에 투영해왔던 것들과 처음으로 직면하도록 강요받고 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두려움, 불안감, 거부된 부분들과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들을 의식적으로 처리할 도구가 없을 때는 이것이 무서운 일입니다. 이제 기술과의 관계를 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휴대폰을 잡고 싶은 그 참을 수 없는 충동을 느낄 때 당신은 실제로 무엇을 느끼지 않으려고 하는 건가요? 이것을 자신의 정신을 수사하는 탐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손이 기기를 향해 자동으로 움직일 때마다 소중한 단서가 남겨지고 있습니다. 잠시 멈춰서 관찰해 보세요. 다음번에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어떤 감정이 떠오르고 있는가? 내가 경험하지 않으려고 하는 생각이나 감정은 무엇인가? 당신의 그림자가 중요한 무언가를 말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중독 때문에 아내가 이혼을 위협한 뒤 제게 상담을 요청한 42세 임원 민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주말에도 로맨틱한 저녁 식사 중에도 심지어 한밤중에도 강박적으로 이메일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그림자를 다루기 시작했을 때 민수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메일에 대한 그의 강박은 일과 관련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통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이지 않고 무시당한다고 느꼈던 가정에서 자랐고 끊임없는 메시지 흐름은 그를 중요하고 필요하고 보이는 존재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알림 하나하나가 그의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여전히 간절히 갈망하던 인정과 관심이었습니다.
민수의 디지털 의존성은 실제로는 심리적 생존 메커니즘이었습니다. 그의 그림자는 어린 시절부터 억압하는 법을 배운 모든 취약성, 모든 관심과 인정에 대한 욕구를 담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은 이 그림자가 투영되고 나타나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융은 그림자는 우리가 무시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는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림자는 단지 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낼 방법을 찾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디지털 세대는 이러한 무의식적 투사를 위한 완벽한 매개체를 만들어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팔로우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제 그들의 게시물을 볼 때 느끼는 감정을 생각해 보세요. 질투, 부족함, 비교. 이것들은 그 사람들의 삶에 대한 반응이 아닙니다. 당신이 거부했거나 발달시키지 못한 자신의 측면들에 대한 반응입니다. 완벽한 삶을 가진 그 인플루언서는 보여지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당신의 내면을 나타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성공한 그 기업가는 당신의 억압된 야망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행복한 그 커플은 당신이 표현하기 두려워하는 사랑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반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좋은 소식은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 기술과의 관계를 무의식적인 도피에서 자기인식의 도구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환자들과 함께 사용하는 강력한 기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디지털 그림자 매핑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작동합니다. 일주일 동안 충동적으로 휴대폰을 집어들 때마다 세 가지를 기록하세요. 첫째, 기기를 집어들고 싶은 충동 직전에 있었던 감정. 둘째, 찾았던 콘텐츠의 종류, 오락, 사회적 인정, 정보 연결. 셋째, 화면을 끈 후에 남았던 느낌. 패턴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항상 휴대폰을 집어들어 메시지를 통해 연결을 찾는다는 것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또는 부족함을 느낄 때 피드를 스크롤하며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는 지루함을 느낄 때 비디오를 시청하며 잠들어 있는 자신의 창의성과의 대면을 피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각 패턴은 당신의 그림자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각각의 충동적인 디지털 행동은 거부당한 자신의 일부를 인식하고 통합하라는 초대입니다. 28세 회계사 지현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변화시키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매일 밤 그녀는 유튜브의 여행 영상들에 최면에 걸린 듯 빠져들었습니다. 천국 같은 해변, 외딴산, 그녀의 일상적인 삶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모험들. 지현은 그것이 단순한 현실 도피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녀의 그림자를 탐구하기 시작했을 때 그 영상들이 마법 거울과 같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들은 그녀가 안정적인 취업을 위해 산채로 묻어버린 용감한 모험가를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무의식은 이 자신의 부분이 단지 관찰자로서라도 숨쉬게 하는 천재적인 방법을 찾아낸 것입니다. 지연의 작업은 여행 영상 시청을 멈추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영혼이 모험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작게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낯선 동네들을 탐험하고 발견의 주말을 계획하며 일상적인 선택에 모험 정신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그림자의 측면들을 통합할 때 디지털 강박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더 이상 자신의 이런 부분들을 외부 대상에 투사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개념적인 것에서 실용적인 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당신에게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부분에 도달했습니다. 깊은 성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시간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앱이나 웹사이트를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어떤 감정적 필요를 충족시키고 있나요? 당신이 실제 삶에서 존중하지 않고 있는 자신의 어떤 측면을 그것이 나타내고 있나요? 인스타그램에서 몇 시간을 보낸다면 아마도 당신의 그림자에는 표현할 필요가 있는 시각 예술가가 들어있을지도 모릅니다. 토론 포럼에서 길을 잃는다면 소속감과 공동체에 대한 당신의 필요가 무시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끝없는 교육 영상을 시청한다면 아마도 당신의 개인적 성장에 대한 갈망이 능동적으로 충족될 수 있을 때 수동적으로 만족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융은 귀중한 진실을 밝혔습니다. 그림자는 90%가 금입니다. 우리가 자신으로부터 거부하는 것에는 종종 우리의 가장 큰 숨겨진 잠재력이 담겨 있습니다. 신성한 아이러니입니다. 우리의 디지털 의존성은 내적 나침반으로 기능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온전해지기 위해 가장 통합해야 할 자신의 측면들을 정확히 가리키면서 말입니다. 강박적인 스크롤 하나하나, 우리를 최면에 걸리게 하는 각 영상, 우리를 중독시키는 각 앱은 우리 자신의 완전함을 위한 보물 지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깊은 자기인식 여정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우리가 스크린을 통해 무엇으로부터 도피하고 있는지 탐구했으니 우리의 통합적 본성을 받아들일 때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발견할 시간입니다. 이 탐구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개성화라는 융의 개념에 깊이 빠져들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가 되는 과정, 기술과의 관계를 무의식적인 도피에서 심리적 성장의 동맹으로 변화시키는 방법과 디지털 도구 자체를 자기 발견 과정을 돕는 데 사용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기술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본성으로부터 도망치는 대신 그것에 다가가기 위해 의식적으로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더욱 깊은 무언가가 있습니다. 소수만이 알아차리고 있는 현상이 있습니다. 스크린 금지 현상은 인간 발달에 대한 놀라운 무언가를 드러냅니다. 주와 나라들이 이러한 제한을 시행하는 동안 우리는 단순한 교육적 조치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인류가 의식적 변화를 위한 준비가 되었다는 첫 번째 집단적 신호를 보고 있습니다. 융은 이것을 개성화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우리를 통제하는 무의식적 영향으로부터 분리되어 진정으로 우리인 존재가 되는 과정. 그리고 스크린은 어떨까요? 스크린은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무의식적 영향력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신경 가소성, 뇌가 스스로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은 단순한 차가운 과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이것은 개성화가 가능하다는 생물학적 증거입니다. 당신의 뇌를 언제든지 다시 설계할 수 있는 정원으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의식적으로 휴대폰을 끄기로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말 그대로 새로운 신경, 씨앗을 심고 자동적 패턴이라는 잡초를 뽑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습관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29만 2천 명의 어린이를 추적 관찰한 ABCD 연구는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스크린을 제거할 때 우리는 단순히 중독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뇌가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발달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전국적으로 제한이 시행된 곳에서 87%의 교실이 즉각적인 개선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서 본능적으로 휴대폰에 손을 뻗는 대신 멈춥니다. 단 3초 동안만요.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처음에는 영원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마법 같은 무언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수년 동안 잠겨있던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끊임없는 디지털 소음에 묻혀있던 자신에 대한 감각, 생각, 통찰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융은 이 속삭이는 목소리를 자기 셀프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혼란 속에서는 거의 들을 수 없었던 당신의 가장 진정한 부분을 말입니다. 스크린 제한은 우리에게서 무언가를 빼앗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과 함께 있을 수 있는 능력, 우리만의 내적 지혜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요. 하지만 여기서 심리학자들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뇌 부패는 단순히 인지 능력의 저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개성의 상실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전체 세대가 외부 알고리즘에 의해 형성되고 자신의 내적 나침반과의 접촉을 잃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아이가 하루에 8시간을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만든 콘텐츠를 소비하며 보낼 때, 그들의 사고 패턴이 알림에 의해 끊임없이 중단될 때, 그들의 주의력이 3초마다 분산될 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될 기회를 잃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성화에는 침묵이 필요합니다. 지루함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서 우리를 산만하게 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 불편한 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크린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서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러한 제한과 함께 흥미로운 무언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더 생생한 꿈을 꾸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더 깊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소비하는 대신 창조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개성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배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단순한 은유가 아닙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자동적 패턴을 깨뜨리기로 선택할 때 5분마다 휴대폰을 확인하는 것과 같은 당신은 말 그대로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은 무의식적 조건 부과에서 자신을 해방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Jungi 개성화로 의미한 것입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자동적 패턴을 의식하게 되고 우리가 누가 되고 싶은지에 대해 의도적인 선택을 하는 과정을 말입니다. 이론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을 잠시 멈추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과 공유할 것은 제 환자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세 가지 실천법입니다. 디지털 의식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화 과정을 시작하고 싶다면 여기 그 강력한 실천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디지털 그림자 일기입니다. 이것은 숨겨진 감정의 탐지기 역할을 합니다. 일주일 동안 휴대폰에 손을 뻗을 때마다 세 가지 요소를 적어보세요. 정확한 순간, 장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몇 초 전에 당신 안에서 고동치고 있던 감정은 무엇이었나요? 분노, 지루함, 불안, 외로움. 며칠 내에 당신을 놀라게 할 패턴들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휴대폰이 실제로는 중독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아직 의식적으로 처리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감정들로부터 도피하는 정교한 수단입니다. 두 번째 연습, 의식적 소비의식입니다. 어떤 앱을 열기 전에 멈추고 질문해보세요. 지금 나는 무엇을 찾고 있는가? 정보, 오락, 연결, 아니면 단지 무언가에서 도피하고 있는 것인가? 만약 도피라면 깊게 세 번 숨을 쉬고 그 감정이 나타나도록 허용하세요. 판단하지 말고 그냥 관찰하세요. 셋째, 침묵의 섬을 구현하세요. 하루에 세 번, 아침에 일어날 때, 오후 휴식 시간에, 그리고 밤에 잠들기 전에 최소 10분 동안 완전히 연결을 끊는 시간을 가지세요. 음악도 팟캐스트도 아무것도 없이요. 오직 당신과 당신의 생각만요. 처음에는 불편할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불편함 속에서 당신의 진정한 목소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연습을 할 때 느끼게 될 내적 저항, 그것이 바로 당신의 디지털 그림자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무의식 상태를 유지하면서 자동적 충동을 통해 당신을 통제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러한 패턴에 빛을 비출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되찾게 됩니다.
당신은 정보의 수동적 수신자가 되는 것을 멈추고 자신만의 경험의 의식적 필터가 됩니다. 보세요. 정부나 학교가 부과하는 외부적 제한은 첫 번째 단계일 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적으로 일어납니다. 당신이 기술과 어떤 관계를 맺고 싶은지 의식적으로 결정할 때 말이죠. 주의 산만 대신 현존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개성화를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융은 우리가 자신에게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죄는 무의식적인 삶을 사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즉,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조종당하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에 지배적인 무의식적 힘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주의 집중 패턴을 말 그대로 조작하는 알고리즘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해방적인 깨달음이 있습니다. 의식은 항상 승리합니다. 항상 말입니다. 어두운 방에서 촛불을 켜는 것과 같습니다. 단 한순간에 각성이 수년간의 무의식적 습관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무의식적이었던 것을 의식적으로 만들 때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처럼 당신의 삶을 지배했던 패턴들을 밝혀낼 때 당신은 자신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이러한 화면 제한과 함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은 처벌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어른들이 다시 배워야 했던 무언가를 선물받고 있는 것입니다. 불안해하지 않고 자신과 함께 고요히 머물 수 있는 능력을 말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모든 심리학자들이 말해야 하는 것은 이것일 것입니다. 문제는 화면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언제, 어떻게 화면을 사용할지 의식적으로 선택할 능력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 아무도 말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수진, 민수, 지현과 같은 수백 명의 내담자들과 수년간 작업한 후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이 만났던 바로 그 사람들, 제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가장 깊은 깨달음은 기술과의 관계가 자신과의 관계를 완벽하게 반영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일어납니다. 만약 당신이 휴대폰을 들지 않고는 자신의 생각과 함께 10분도 혼자 있을 수 없다면 진짜 문제는 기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이 아직 당신이 직면할 용기가 없는 무언가를 보여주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친구여, 바로 제가 처음에 밝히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당신의 디지털 중독이 어떻게 내면의 그림자가 투영된 것인지를 말입니다. 하지만 마침내 자신과의 이런 친밀한 만남을 위한 용기를 찾을 때, 고요함을 적이 아닌 문으로 받아들일 때, 바로 그때 개성화의 진정한 마법이 깨어납니다. 바로 그때 당신은 모든 방해 요소들 아래에서 항상 존재했던 자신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당신은 융이 우리에게 제공한 열쇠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강박적 스크롤이 당신의 그림자가 보내는 초대장이라는 것을, 당신의 디지털 의존성이 자아 완성으로 가는 보물지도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변화는 기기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당신의 정신에서 상징하는 바를 의식적으로 통합하는 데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기억하세요. 외적 제한은 내적 발전에 기여할 때만 효과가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모든 것에 무제한으로 접근하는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당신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의식을 갖는 것에서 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은 디지털 그림자에 대한 어떤 발견을 하게 될까요? 제가 공유한 디지털 그림자 매핑을 적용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단 일주일 동안 기기를 손에 들기 전 순간의 감정들을 관찰해 보세요. 당신의 개성화 여정은 이 첫 번째 의식의 순간과 함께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휴대폰을 강박적으로 들 때 어떤 감정을 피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셨나요? 당신의 깨달음은 자신만의 개성화 과정을 걷고 있는 다른 이의 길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이 내면의 여정이 당신에게 울림을 준다면 융 심리학과 자기인식에 관한 더 많은 콘텐츠를 탐색해 보세요. 깨어나고 있는 당신의 영혼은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주는 지혜로 양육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결국 기억하세요. 선택은 항상 당신의 것이었습니다. 개성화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